1. 다음 중 사운드의 압축 및 복원과 관련된 기술이 아닌 것은 3. H264. 2. 다음 중 그래픽 데이터의 표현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이미지를 비트맵 방식으로 저장한 경우 벡터 방식에 비해 메모리를 적게 차지하지만 화면에 이미지를 보여주는 속도는 느리다. 3. 다음 중 프로그램을 직접 감염시키지 않고 디렉토리 영역에 저장된 프로그램의 시작 위치를 바이러스의 시작 위치로 변경하는 파일 바이러스 유형은 1. 연결형 바이러스. 4. 다음 중 인터넷에서 방화벽을 사용하는 이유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4. 외부에 대한 보안이 완벽하며 내부의 불법적인 해킹도 막을 수 있다. 5. 다음 중 DNS가 가지고 있는 특정 도메인의 IP address를 검색해주는 서비스는 4. Slookup. 6. 다음 중 컴퓨터 통신의 OSI 7계층에서 사용되는 장비와 해당 계층의 연결이 옳지 않은 것은 4. 응용계층 게이트웨이. 7. 다음 중 전자 우편에 사용되는 프로토콜인 팝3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2. 메일 서버에 도착한 메일을 사용자 컴퓨터로 가져와 관리한다. 8. 다음 중 네트워크망의 구성 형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링형은 모든 컴퓨터를 그물 모양으로 서로 연결한 형태이다. 9. 다음 중 컴퓨터 운영체제의 운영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다중 처리. 한 개의 CPU로 여러 개의 프로그램을 동시에 처리하는 방식이다. 10. 다음 중 컴퓨터의 수 연산에서 사용되는 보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이진수 1010의 1의 보수는 0을 1로, 1을 0으로 바꾼 0101에 1을 더한 것이다. 11. 다음 중 컴퓨터에서 사용하는 유니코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8비트 문자 코드인 아스키 코드를 32비트로 확장하여 전 세계의 모든 문자를 표현하는 표준 코드이다. 12. 다음 중 컴퓨터 소프트웨어에서 셰어웨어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2. 사용기간과 일부 기능을 제한하여 정식 제품의 구입을 유도하기 위한 프로그램이다. 13. 다음 중 3D 프린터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인쇄 방식은 레이어로 쌓아 입체 형상을 만드는 적층형과 작은 덩어리를 뭉쳐서 만드는 모델링형이 있다. 14. 다음 중 캐시 메모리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4. CPU와 주기억 장치 사이에서 처리 속도를 향상시키기 위한 일종의 버퍼 메모리 역할을 한다. 15. 다음 중 PC 관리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무정전 전원 공급 장치를 설치하면 전압이나 전류가 갑자기 증가할 경우 발생할 수 있는 시스템 손상을 방지할 수 있다. 16. 다음 중 중앙처리 장치와 입출력 장치 사이의 속도 차이로 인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장치는 4. 채널. 17. 다음 중 윈도우즈 7에서 파일의 검색 기능을 향상시키기 위한 기능은 1. 색인. 18. 다음 중 윈도우즈 7에서 시스템 속성창의 고급 탭에서 설정 가능한 기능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컴퓨터의 디스크에 대해 시스템 보호를 설정하거나 해제할 수 있다.
19. 다음 중 윈도우즈 7의 휴지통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휴지통에 지정된 최대 크기를 초과하면 보관된 파일 중 가장 용량이 큰 파일부터 자동 삭제된다. 20. 다음 중 윈도우즈 7의 제어판 프로그램 및 기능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온라인으로 추가 테마 보기를 선택하여 마이크로소프트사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테마를 추가 설치할 수 있다. 21. 다음 중 목표값 찾기 대화상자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찾는 값상자에 원하는 수식이 있는 셀 주소를 입력한다. 22. 다음 중 워크시트의 외부 데이터를 가져오는 방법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4. 하이퍼링크 사용. 23. 다음 중 찾기 및 바꾸기 대화상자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데이터를 뒤에서부터 앞으로 검색하려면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다음 찾기를 클릭한다. 24. 다음 중 아래 워크시트에서의 중복된 항목 제거 기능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중복 값을 제거하면 선택한 셀 범위나 테이블 값이 제거되고 제거된 만큼의 해당 셀 범위나 테이블 밖의 다른 값도 변경되거나 이동된다. 25. 다음 중 고급 필터의 조건 범위를 E1G3 영역으로 지정한 후 고급 필터를 실행했을 때 결과로 옳은 것은 2. 입력되어 있다. 3. 코너가 잡화이고 담당이 남으로 끝나거나 코너가 식료품이고 판매 금액이 판매 금액의 평균 이상인 데이터. 26. 다음 중 과학, 통계 및 공학 데이터와 같은 숫자 값을 표시하고 비교하는 데 주로 사용되며 두 개의 숫자 그룹을 XY 좌표로 이루어진 하나의 계열로 표시하기에 적합한 차트 유형은 3. 분산형 차트. 27. 다음 중 A열의 글꼴 서식을 굵게로 설정하는 매크로로 옳지 않은 것은 3. Range Font Bold는 True. 28. 아래의 워크시트에서 D1 셀의 숫자를 입력한 후 오류 추적 단추가 표시되었다. 다음 중 아래의 오류 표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숫자를 셀에 입력한 후 텍스트로 서식을 지정한 경우에 나타난다. 29. 다음 중 아래 워크시트에 A1 셀에서 10.2를 입력한 후 컨트롤 키를 누르고 자동 채우기 핸들을 아래로 드래그한 경우 A4 셀에 입력되는 값은 3. 13.1. 30. 다음 중 셀의 자료를 입력하고 표시 형식을 적용하였을 때 셀에 표시되는 결과로 옳지 않은 것은 4. 입력 자료 13 표시 형식 샵샵 결과 13. 31. A는 MSG 박스 작업을 종료합니까? VB S No Cancel 플러스 VB Question 확인이라는 VBA 코드로 표시되는 메시지 박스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메시지 박스에 정보 아이콘이 표시된다. 32. 다음 중 성별이 여인 직원의 근속연수 합계를 구하는 수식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SUMIFS. 33. 아래 워크시트에서 일자 A2 A7, 제품명 B2 B7, 수량 C2 C7, A9 C13 영역을 이용하여 금액 D2 D7을 배열 수식으로 계산하고자 한다. 다음 중 D2 셀에 입력된 수식으로 옳은 것은 1. Index NP2, $B10 $B13 $A10 $A23 0C2.
34. 다음 중 인쇄 미리 보기 상태에서 설정할 수 있는 기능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페이지 설정에서 인쇄 영역을 변경하여 인쇄할 수 있다. 35. 다음 중 수식의 실행 결과가 나머지 셋과 다른 것은 3. MAD. 36. 다음 중 아래 워크시트를 이용한 수식의 실행 결과가 나머지 셋과 다른 것은 2. IFERROR, 에러. 37. 다음 중 통합 문서 저장 시 사용하는 일반 옵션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쓰기 암호는 암호를 모르더라도 읽기 전용으로 여러 열람이 가능하나 원래 문서 2. 복사본으로 통합 문서를 저장할 수 없도록 암호를 지정하는 기능이다. 38. 다음 중 차트 도구의 데이터 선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데이터 범위 내에 숨겨진 행이나 열의 데이터도 차트에 표시된다. 39. 다음 중 틀 고정 기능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틀 고정은 통합 문서 보기가 페이지 레이아웃 상태일 때 설정할 수 있다. 40. 다음 중 워크시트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2. 시트를 삭제하려면 시트 탭에서 마우스 오른쪽 단추를 클릭한 후 표시되는 삭제 메뉴를 선택하면 되지만 삭제된 시트는 되살릴 수 없으므로 유의하여야 한다. 41. 다음 중 매크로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자동 실행 매크로가 실행되지 않게 하려면 컨트롤 키를 누른 채 데이터베이스 파일을 연다. 42. 다음 중 부바의 모듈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3. 서브는 결과 값을 서브를 호출한 곳으로 반환한다. 43. 다음 중 데이터베이스 관리 시스템의 장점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4. 데이터 간의 종속성 유지. 44. 다음 중 아래 쿼리에서 두 테이블에 조인된 필드가 일치하는 레코드만 결합하기 위해 괄호 안에 넣어야 할 조인 유형으로 옳은 것은 1. Inner join. 45. 다음 중 학생 테이블의 S number 필드를 데이터시트 보기 상태에서는 학번으로 표시하고자 할 때 설정해야 할 항목은 2. 캡션. 46. 다음 중 하나의 테이블로만 구성되어 있는 데이터베이스에서 쿼리 마법사를 이용하여 만들 수 없는 쿼리는 4. 불일치 검색 쿼리. 47. 다음 중 보고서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2. 보고서 레이아웃 보기에서는 실제 보고서 데이터를 바탕으로 열 너비를 조정하거나 그룹 수준 및 합계를 추가할 수 있다. 48. 다음 중 보고서 마법사로 보고서를 생성하는 과정에서 지정할 수 있는 요약 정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요약 옵션은 정렬 순서 지정 단계에서 지정하는 것으로 그룹 수준과는 무관하다. 49. 회원 목록 보고서는 지역 필드를 기준으로 정렬되어 있다. 다음 중 동일한 지역인 경우 지역명이 맨 처음에 한 번만 표시되도록 하기 위한 속성으로 옳은 것은 3. 중복 내용 숨기기 속성을 예로 설정.
50. 하위 보고서를 만들 때 아래의 조건을 만족하면 주 보고서와 하위 보고서가 자동으로 연결되어 목록에 표시된다. 다음 중 괄호에 들어갈 단어를 순서대로 바르게 나열한 것은 2. A1 대다, B기본키, C기본키 필드. 51. 다음 중 폼의 탭 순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 탭 순서 대화 상자의 자동 순서는 탭 순서를 위에서 아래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설정한다. 52. 다음 중 테이블에서 내보내기가 가능한 파일 형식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4. VBA 코드. 53. 다음 중 아래 두 개의 테이블 사이에서 외래 키에 해당하는 필드는 밑줄은 직원 4번, 부서, 부서명입니다. 4. 직원 테이블의 부서명. 54. 다음 중 아래의 학년별 검색 매개 변수 쿼리를 실행하여 나타나는 메시지 상자에 A의 1을 B의 3을 입력한 결과로 옳은 것은 1. 2학년과 3학년 내 코드만 출력된다. 55. 다음 중 아래의 급여 테이블에 대한 SQL 명령과 실행 결과로 옳지 않은 것은 2. Select count from 급여를 실행한 결과는 3이다. 56. 다음 중 아래의 설명에 해당하는 폼을 작성하기에 가장 용이한 방법은 4. 폼 분할 도구 사용. 57. 다음 중 액세스에서 데이터를 찾거나 바꿀 때 사용하는 와일드카드 문자를 사용한 결과에 대한 설명이 옳지 않은 것은 3. 소, 비유자, 소비자와 소개자 등 검색. 58. 다음 중 데이터의 형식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메모 형식에는 텍스트와 비슷하나 최대 255자까지 입력 가능하다. 59. 다음 중 특정 데이터를 시각적으로 강조 표시하는 조건부 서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폼이나 보고서를 다른 파일 형식으로 출력하거나 내보내도 조건부 서식은 유지된다. 60. 액세스에서 다음과 같은 폼을 편집하고자 한다. 다음 중 편집에 대한 설명이 옳지 않은 것은 3. 번 부분을 더블 클릭하여 폼 바닥글의 배경색을 변경할 수 있다.